북유럽의 작은 디지털 행복 교육 강국 에스토니아, 핀란드, 덴마크에 비견되는 행복한 교육의 디지털도 강한 에스토니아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에스토니아 교육 시스템 개요. 에스토니아의 교육은 취학 전 교육, 기본 교육, 그리고 고등 교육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모든 교육은 생후 십팔 개월부터 무상으로 제공되죠. 이. 디지털 교육의 선두주자. 에스토니아는 세계 최초로 유치원에서부터 코딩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교육이 일상화되어 있어 학생들은 어릴 때부터 프로그래밍과 로봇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삼. 피사 성적. 이천이십이 년 피사 평가에서 에스토니아는 읽기와 과학 분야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디지털 교육과 학생 중심의 학습 환경 덕분이죠. 사. 협력과 소통. 에스토니아 교육의 핵심은 경쟁이 아닌 협력입니다. 학생들은 팀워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법을 배웁니다. 오. 맞춤형 학습. 모든 학생이 각자의 수준에 맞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학습 부진 학생들에게는 추가 지원이 제공됩니다. 이는 전체적인 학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육. 결론. 에스토니아의 교육 시스템은 디지털 혁신과 협력적 학습을 통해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에스토니아 교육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이상으로 에스토니아 교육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더 많은 교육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